이진호 새끼가 또 세의 자식 깐 거 봤지?
그거 안 봤어요. 저 이진호 거 안 보기 때문에.
그 새끼 그 새끼가 또 뭐, 그러니까 그 새끼도 룸사롱 갔나 봐. 룸사롱에서 또 이 차 갔나 봐.
뒤통령이진호입니다. 어쨌든 오늘은 구제역 씨의 변호인단이 동반 거의 같은 시기에 전원 사임을 하셨거든요. 그 배경에 대해서 충격 소식을 준비했으니까 시청자분들 많이 많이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은 김세의 씨가 본인의 의혹에 대해서 찍소리도 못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과거에 김세의 씨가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사실 그 전에 나왔던 건데 왜 그걸 못 찾았는지 모르겠어. 그거를 앞서서 영상을 통해서 공개가 됐지만 시청자분들께서 김세의 씨의 자백 영상, 자백 영상을 다시 한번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육일 날 구제역 씨와의 통화 과정에서 엄청 친했던 거야. 자신의 십일 년 전 음주. 근데 그마저도 웃긴 게 뭐냐면 십일 년 전 음주에 대해서는 얘기했지만 삼, 사 년 전의 음주 의혹에 대해서는 또 얘기를 안 했어.
차 렌트해 본 사람은 알거든요.
알죠.
이거 어 그거는 면허 정지된 사람, 면허 취소된 사람 그거 할 수가 없어요.
그쵸.
음음음음.
어 그렇네요. 그 확실히 대표님이 서울대 출신이라 보니깐 아 역시 서울대는 다르구나.
음음. <laughs>
천재들만 가는 서울대는 예.
아니, 아니. 이게 또 내가 이거 그냥 뭐 한 얘기인데 내가 부끄러운 과거가 나도 있기 때문에 옛날에 음주운전으로 한번
아 그러셨어요. 벌금
옛날에 시 십일 년 전에, 십일 년 전에.
그때는 벌금 엄청 많이 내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십일 년 뭐 그때는 뭐 뭐 한 삼백 뭐 뭐 백오십 이었나 뭐 아무튼 뭐 많이 내진 않았어요. 예.
요즘에는 오백, 칠백 이렇게 낸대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와.
근데 그때 내가 면허 취소되고 뭐 이러면 렌트 못 해요.
음 맞아요. 당연히 못하죠. 아 그리고 그게 그 형사 판결이 나야지 면허 취소가 되는 게 아니라 그냥 걸리면 그냥 거의 며칠 안에 면허 취소된다면서요?
음. 음. 아 그것도 이제 약간 두 가지예요. 그게 어떻게 되냐면 면허 취소되면 내 기억에 유예 기간이 한 달인가 그래요.
음.
왜 왜 한 달이냐? 아마 그건 아마 인터넷에도 나올 거예요. 음주운전하면 유예 기간 그거 나올 텐데 왜냐하면 대부분 또 그 우리나라 사람들이 또 온정주의가 있어서 그 뭐 생업에 종사하는 사람들 어 그래서 좀 약간 그 하는 업 뭐 예를 들어서 화물 운송업이나 뭐 이런 거면 "정리해라.
음. 아 봐주긴 하죠. 음.
그 한 달 기간 동안.
네네네.
음 정 정리하고서 면허 취소되라." 뭐 이런 식으로 좀 하는 기간이 내가 볼 때 한 달에서 한 달 반 뭐 그렇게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것도 선택이야.
네. 네.
본인이 그 그 기간을 한 만큼 더 늘어나는 거거든요, 유예 기간만큼.
네.
그러니까 그 유예 기간 끝난 다음부터 다시 타 카운트니까 너 그냥 아예 이날부터 카운트 될래?
음.
아니면 유예 기간 끝난 다음에 카운트 될래? 그걸 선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음. 네.
음음음. 그 나는 빨리 끝나는 게 좋으니까 난 바로 그냥 한다고 하긴 했었거든, 그 당시에.
음.
예.
정치를 한다고 하면 이제 음주운전 전과가 그것도 한 번도 아니야. 연예인 음주운전 기사를 못 다뤘어요.
어, 왜요? 왜?
아, 여기서 음주운전 기사를 다루면 안 되지. 그럼 내가 뭐가 돼?
어, 어, 왜요?
음주운전을 왜?
아니, 음주, 음주운전, 이렇게 연예인 음주운전 기사를 절대로 방송에서 못하게 했어요.
네.
제가 있을 때는, 지금은 모르겠어요.
예.
지금은 그거를 음주운전 기사를 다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있을 때 제가 이렇게, 아, 또, 또 연예인 음주운전 했네?
예. 예.
이거 오늘 방송에서 얘기해야지?
어.
하면은, 지가 빼는 거야, 기사를.
어. 어.
그, 그래서 왜 빼냐?
어.
그럼 내가 뭐가 돼?
어. 아, 그래요?
예.
어.
제가 예전에 그 손석희 사건 났을 때, 손석희 사건 났을 때 저희가 과천에 갔잖아요.
예. 예.
이제 과천에 가서 그 손석희가 그 사고 내고 도주하는 상황, 그거를 이제 저희가 재현하는 방송을 했어요.
예. 예.
근데 차를 이제 그, 그 대표가 벤츠를 가져왔단 말이야.
예예.
그런데 갑자기 운전을 나한테 하라는 거야.
어어어.
그래서 나는 벤츠는 또 운전하는 방법이 틀려요.
예예.
달라요, 좀.
예.
그래서 난 벤츠 운전 못한다.
예.
근데 그리고 네 차인데 왜, 왜 내가 운전을 하냐.
예.
그랬더니 네가 해야 된대.
어, 왜?
자기 운전하면 안 되는 거지. 그러면은 왜, 그, 그러면 여기까지 어떻게 끌고 왔어?
어.
견인차도 끌고 왔냐? 지가 뭐 예전에 무슨 뭐, 무슨 뭐 국회의원을 하겠다. 뭐 지금 뭐 정치를 하겠다.
네. 음.
정치를 하면 전과 가까이 있는데 그걸 어떻게 정치를 하겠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음. 음.
왜냐하면 지금 이제 그 예전에는 이제 음주운전이 뭐 음주운전 하고선도 국회의원하고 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 뭐야, 그 민식이법 이런 거에 대해서 음주운전 세 번 하면 거의 실형이에요.
네. 어.
정치를 안 한다면 이제 음주운전 했어도 이제 이제 그거 갖고서 이제 앞으로 운전 안 하면 되는데 정치를 한다고 하면 이제 음주운전 전과가 그것도 한 번도 아니야.
음. 음.
그래놓고서 무슨 그러면서 이재명을 어떻게 욕해요?
음.
아니 나는 그래서 이해가 안 돼. 왜 정치를 하겠다고 하는지. 음주운전 왜 했냐고 물어봤어.
네.
아이씨, 음주운전 왜 했어? 아이, 자기가 그때 이혼해갖고서 마음이 아파서. 이재명도 핑계를 대요. 자기가 무슨 뭐 취재하다가 어쩌다가 아니 자기 이혼한 거 이혼한 거고 음주운전한 거는.
취, 취재하러 가다가 걸렸다며. 예.
김세의 씨 그 이천이십삼 년도에 본인 스스로가 인정한 녹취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일부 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게 있는데 손석희 씨 취재를 갔을 때는 약 사, 오 년 전이에요. 그러니까 십일 년 전에 한 차례 이미 음주가 있었고 사, 오 년 전에 한 번 더 음주 의혹이 있었다. 왜 의혹이라고 하느냐? 인정을 안 하잖아요. 근데 사실 이번 주 토요일 날 이 녹취가 공개가 됐거든요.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월요일 날까지 김세의 씨 스스로가 음주 운전에 관한 인정 녹취가 공개가 됐으면 적어도 일반적인 유튜버라면 오늘 방송에서라도 최소한 언급, 시청자 여러분들, 뭐 제가 의도치 않게 이혼 과정에서 가슴이 아파서 이렇게 해야 되잖아. 찍소리도 안 하고 뭘 하느냐? 자, 대한민국이 이렇게 썩어 빠졌습니다. 지들끼리 끼리끼리. 아니 지금 김세의 씨를 응원하는 사람들이 다 음주운전 전과자를 옹호하는 거잖아요. 근데 슈가는 안 돼. 근데 자기를 옹호하는 건 괜찮아. 음주운전 전과자를 응원하는 거는 비티에스가 성역입니까? 이러고 있거든요. 그러면 가세연이 성역입니까? 가세연한테 음주운전 전과 물어보면 난리가 나. 근데 비티에스는 이런 쓰레기, 슈가 쓰레기, 끼리끼리 놀고 앉았네. 내가 다른 유니버스에 살고 있나? 내가 알고 있는 세계가 맞나? 싶습니다. 진짜 범죄자들 반드시 깜빵 가야 됩니다. 이렇게 목소리를 높이시는 김세의 씨가 정작 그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들은 일 범, 이 범이에요. 당연히 일 범, 이 범도 하면 안 되지. 근데 김세의 씨 여태까지 밝혀진 전과만 최소 오 범 이상이잖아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용서하지 마시고 많이 많이 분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김세의 씨는 찍소리 하나 못하고 <laughs> 리쩌나오는 한국인입니다. <laughs> 요 한마디 하시는데, 야 진짜 이 방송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재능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뻔뻔해야 돼. 뻔뻔해야 그 정도 갈 수 있지. 아니 어떻게 얼굴이 엄청 화끈화끈 거릴 것 같은데 김세의 씨에 관한 건 다 성역이야. 진짜 너무 신기한 일이야. 나한테는 왜 그렇게 모질게 해? 나는 아무 전과도 없고 아무것도 없잖아. 나한테는 왜 자꾸 이렇게 <laughs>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시는지. 하긴 뭐 이런 이중 잣대 내로남불이 없다면 세진핑 내로남불 연구소가 아니죠. 세진핑, 아 세진핑, 제가 세이핑이라고 했는데 세진핑도 약간 괜찮은 것 같아요. 세진핑, 세이핑 까세요. 세이핑 너무 귀엽잖아. 용기 있는 방송, 눈치 보지 않는 방송, 가로세로 연구소시라고 하시는데 정말 눈치를 일도 안 보시는 것 같습니다. 그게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권력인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눈치 안 보고 해도 사람들이 다 응원, 어, 어, 세이징, 세이징. 자기네들도 뭐라고 하는지 몰라. 어떤 사람은 또 나한테 중국인이라고 했다가 김세의는 또 아니라고 했다가 또 지들끼리 나한테 중국인이고 아니고 막 뒤집어 씌우고 난리도 났어. 어. 왜 그러시는 건지 이해가 <laughs> 잘 안 됩니다. 어쨌든 음주운전 이 회 이상 걸리신 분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유튜브에 어린아이들 많이 보지 않습니까? 유튜버들이 어린아이들이 갖고 있는 꿈, 이상향 중에 일 위인데 음주운전 이 회 정도 되면 유튜브를 못하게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자, 구제역 변호사 전원 사임함 이후, 이게 진짜 재밌어요. 전 진짜 깜짝 놀랐던 사안들 중에 하나인데, 구제역 씨가 현재 병합이 돼서 재판을 받고 있는 건이 총 다섯 건이에요. 뭐 쯔양건, 이근치건, 박한울 씨건, 여성 비제이건, 택배기사 갑질건, 이렇게 다섯 건을 알고 있어요. 대략적으로 이런 내용이에요. 구월달 재판을 앞두고 있는데 이 주를 앞두고 변호사 삼 인이 모두 사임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떤 분 얘기가 나왔냐면, 여기서 참 오해를 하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쯔양 사건을 마치 천호성 변호사가 변호를 맡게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고 이 다섯 개의 사건들이 병합이 되면서 그 이전에 맡았던 사안을 수임했던 변호사들의 이름이 같이 딸려서 올라간 거지, 쯔양 변호사 건에 대해서 천호성 변호사나 기존 변호사들이 맡은 게 아닙니다. 자, 그렇게 해서 왜 사임했을까, 이게 중요하잖아요. 이게 미스터리라니까. 나는 진짜 이걸 보면서 어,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나 싶어요. 일단 천호성 변호사가 맡은 건은 구제역 씨가 그 표예림 씨 사건에 대해서 천호성 변호사가 법률 대리를 맡았잖아요. 그 가운데서 박한울 씨한테 고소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천호성 변호사가 그 건에 대해서 무료로 맡아준 변론이었다. 요게 한 건이 있고, 나머지 네 건에 대해서는 두 개의 법무법인이 나눠서 맡았어요. 법무법인 승전과 거산이라는 곳에서 맡았어. 어떤 회사라고는 얘기 안 할게요. 굳이 따지자면 좀 그러니까 한 법무법인에서 맡은 사안은 이미 변론이 모두 종결이 됐어요. 그러니까 변호사가 할 일이 다 끝났다. 마침 변론이 끝나고 이제 구형만, 선고만 남았는데 이 상황에서 쯔양 사건이 터지면서 본인들의 법무법인 이름까지 같이 딸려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우리 법무법인에서 한 일은 끝났으니까 더 이상은 혼자 알아서 하시는 게 좋겠다 라고 해서 사임한 법무법인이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두, 두 곳도 이후에 사임을 했는데 나머지 두 곳은 사안이 다릅니다. 왜냐? 이 두 곳은 사실 굉장히 고민을 했죠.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뜻밖에도 김소연 변호사로부터 전화를 받아. 내가 구제역 씨 접견을 가게 되면서 세 가지 사안에 변호를 맡아주기로 했다. 뭐냐? 쯔양 건, 박한울 씨 건, 여성 비제이 건. 본인이 맡겠다고 얘기를 한 거야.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내가 맡게 됐으니까 당신들이 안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사임을 하라고 얘기하는 그런 구조가 된 거야. 기존의 법무법인에서도 이 사안을 맡았던 변호사들도 사임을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근데 이게 뭐냐, 여기서 아시겠지만 이게 흥미로운 이유가 뭐냐, 김소연 변호사가 김세의 씨랑 특수관계예요. 가로세로 연구소의 법률 대리를 수차례 맡았던 데다가 특히 가세연 방송에도 출연했고, 지금도 김소연 변호사가 전화통화를 하면서 아이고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아, 해명하실 필요 없습니다. 아 이거 해명해야 될 것 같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아 그렇습니까? 얼수 이수 으크 으크 이크 에크 하시는 약속 대련의 당사자란 말이야. 근데 이분께서 항상 김세의 씨가 까고 있는 구제역 씨를 변호하겠다고 나섰다. 이게 진짜 대단해. 근데 이게 되게 흥미로운 게 뭐냐면 김소연 변호사가 구제역을 찾아간 경위도 의문부호예요. 왜냐하면 그전에는 팔월 팔일까지 김소연 변호사가 자기 그 새마을 방송이라는 곳에 출연해가지고 구제역 씨를 겁나 깠단 말이야. 구제역이 김세의 씨를 빡치게 했다. 그러니까 손절당한 이유에 대해서 얘기해. 김세의 대표님은 빡치게 만든 거예요. 나 같았어도 화냈어. 나 같았어도 난리 났어. 이렇게 하면서 김세의를 막 옹호해주면서 구제역을 겁나 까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 아시죠? 약간 김세의 씨랑 구제역 씨랑 그 통화 녹취, 가만히 있으라고! Only you! 이 녹취에 대해서 구제역 씨가 김세의 씨를 빡치게 했다는 옹호 논리를 폈던 사람이 바로 김소연 변호사입니다. 계속 옹호해주면서 딱 그 타이밍에 구제역 씨를 찾아간 거예요. 근데 구제역 씨를 딱 찾아가면서 구제역 씨한테 진술서도 받죠. 그리고 구제역 씨에 대해서 얘기를 막 했나 봐. 뭐 도와주겠다 막 하니까 결과적으로 구제역 씨는 진짜 바보야. 얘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사건을 맡았던 법무법인에서 구제역 씨를 불쌍하게 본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내가 돈도 없는 것도 알아. 근데 인간이 불쌍해서 그래 이번 것까지만은 끝까지 봐줘야겠다 라고 했는데 구제역 씨 본인이 김소연 씨를 만난 이후에 뭔가 홀리듯이 아, 아 목소리를 잃은 것처럼 갑자기 김소연 변호사를 선임하겠다 해서 오늘 바로 그동안의 변호사들이 다 사임했잖아요. 전격적으로 사임했는데 오늘 구제역 씨 혼자 피고인 이준희 변호사 선임계를 제출했습니다. 그게 바로 김소연 변호사입니다.
되게 웃긴 거는 뭐냐면 구제역 씨가 김소연 변호사가 도와주겠다고 했고 주위 사람들한테도 선임하겠다고 했을 때 주위 분들이 되게 말렸대요. 아니 하지 말라고, 원래 도와준 사람들이 있으니까 돈이 없더라도 그 사람들한테 잘 해봐라 했는데 뭔가 홀리듯이 김소연 변호사를 선임해서 나서게 됐습니다. 근데 김소연 변호사가 지금 뭘 주장하고 있냐면 구제역 씨 핸드폰에 미성년자 성착취물이 수천 장 있었다라고 주장하시는 분 중에 한 명이잖아요, 김소연 변호사가. 구제역 씨는 자기 핸드폰에 그런 게 없다고 반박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구제역 씨 핸드폰에 그런 성착취물이 있다면은 날아가는 사람이 누구냐? 구제역 씨야. 자기 의뢰인이야. 아, 그것도 진짜 되게 신기합니다. 물론 구제역 씨가 없었다고 주장을 하는데 이 부분도 분명히 의아한 점은 있어요. 왜냐하면 실제로 구제역 씨의 복제폰 가운데 하나를 갖고 있는 분에 따르면 해당 핸드폰에는 소위 말하는 성착취물이 없대. 근데 이거를 전달한, 최초에 전달을 한 누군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전달한 누군가가 이걸 굳이 굳이 껴넣어서 구제역 씨를 나락 보내려는 게 아니냐라는 의문도 듭니다. 현재 상황이 뭐냐? 현재 상황. 가세연과 절친이자 이해관계로 똘똘 뭉친 김소연 변호사가 구제역 씨 변호인이 됐다. 뭐가 재밌냐? 김세의 씨는 오늘도 구제역 씨가 날아간 <laughs> 녹취를 계속 공개하고 있다. 어, 물론 김소연 변호사가 공명정대하게 의뢰인의 비밀에 대해서 철저하게 지켜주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아, 구제역 씨가 진짜 쓰레기는 맞죠. 잘못한 거 맞잖아. 돈 뜯어낸 거 다 맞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이억 못 빌려왔다는 이유로 혹은 이십억 못 빌려왔다는 이유로 이렇게 통수 날아가는 거 보면은 인간적으로, 인간, 인간적으로 불쌍한 면도 좀 있습니다.
이진호 새끼가 또 세의 자식 깐 거 봤지?
그거 안 봤어요. 또 이진호 거 안 보기 때문에.
그 새끼, 그 새끼가 또 뭐, 그러니까 그 새끼도 룸사롱 갔나 봐. 룸사롱에서 또 이 차 갔나 봐. 갔는지 안 갔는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김영호 새끼랑 해서 부산에 갔을 때 그때 나 안 만났을 때니까 또 갔나 봐.
예. 예.
이 차를. 그래가지고 어, 이진호 새끼가 갑자기 그 김건모 새끼한테 돈을 받은 거지.
네.
어, 그래서 이제 그걸 가세연하고 상관없이 그쪽 방송 좀 해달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형한테. 그래서 알았다, 세희야. 오늘은 안 되고, 어, 월요일쯤에 다시 할게 그랬더니 네 형님 그러더라고. 어, 미친 개새끼들.
아.
에휴.
저는 이게 다 웃긴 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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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그, 저는 가만히 보면요.
어, 어,
세희 형님이 지금 이진호가 뭐, 룸빵 가서 이 차 간 거 모텔 갔다는 그걸로 지금 공격이 들어온 거잖아요.
그렇지. 어, 어.
그럼 세희 형님이 뭔가를, 뭐, 뭐 얘기를 다 전말을 다 해준 거예요, 형님한테도?
아, 전말을 얘기한 건 아니지.
그러면 뭘로 이진호를 까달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거가 없었지, 그 새끼도. 그냥, 그 새끼도 그냥 <laughs> 답답해서 죽겠다는 그 얘기지.
아니, 그런데 그거를
어, 어.
아니 뭘로 이진호를 까달라 그러는 거예요.
김건모 새끼 한- 그 기소가 되자마자 이진호 새끼가 공격 들어오는 거 보니까 어 김건모의 사주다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러면 내, 뇌피셜로 또 하려는 거 아니야.
그거는 이제 우리가 얘기할 필요는 이제 지가 한다니까 세희하고 통화를 했으니까 그 우리가 이제 관여할 바는 아니지 그거는 굳이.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것들을 볼 때 그게 뭐냐 이거예요 도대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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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세희 형님 우리가 사이가 좋은 건 좋은 건데 뭔가 팩트를 주고 자료를 뭔가를 줘서 이런 거를 좀 심도 있게 뭐 어느 정도 얘기를 해달라 이것도 아니고 내가 지금 억울하니까 나 이렇게 당했으니까 뭐 이진호 뭐 결국에는 김건모가 심증은 당연히 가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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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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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런데 우리 보고 그냥 막무가내로 그런 거를 해달라고 하면 저희가 어떻게 얘기를 하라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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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팩트는 없지, 씨.
우리 우리 보고 또 뇌피셜로 해가지고 니네 그랬다가 이진호가 만약에 고소한 게 내용이 다 맞으면
그러니까 형, 형 그래서 형은 딱 그러니까 지방송에서 그거 하는 거 아니야. 그 새끼는.
아예 그러니까 우리 우리랑 채널이 분리되고 그것도 좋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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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우리가 그런 걸 안 다루고 하는데 그렇다고 뇌피셜로 걔는 그런 거 들어가면 또 한도 끝도 없이 뇌피셜로 들어갈 텐데 그럼 뻔히 죽으라는 소리밖에 더 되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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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그러니까 네 말도 맞지. 어, 네 말이 맞지. 또.
난 이해가 안 돼, 형님. 지금 이 무슨 얘기를 뭐 하려는 건지 이것도 잘 이해가 안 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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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를 받아가지고 뭐를 방송을 할 건지 무슨 자료를 찾는 건지도 수사력이 있는 애도 아니고
어, 어.
그럼 뭐 또 그냥 만약에 그거 갖고 실드 치다가 뇌피셜로 해가지고 또 헛소리하고 이진호가 또 고, 고소고발 들어오면
야, 미친놈이 통화를 했으니까 지가 이제 알아서 이렇게. 그러니까 너처럼 이렇게 정확하게 디테일하게 물어봐야 되는 게 사실인데. 에휴.
아니 아무리 아무리 저희 저희랑 지금 사이가 안 좋다 그래도 그, 그런 식으로 죽이면 안 되는 거지.
어, 어, 어. 또 네 말이 또 맞다. 어야, 어, 어.
아 이진호가 고소고발 안 하겠어요? 너 김건모한테 돈 먹었지 분명히 그런 식으로 파고 들어갈 거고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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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말이 맞네.
하면 또 막 다 깔 거 아니에요.
어, 어.
그러면 이진호 같은 애가 너 내가 김건모한테 뭐 받아 먹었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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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너 고소고발. 그러면은 그때
어, 어.
뭐 가세연이랑 저희가 사이 좋은 건 좋은 거지만 고소고발 들어오면 그건 누가 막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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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진짜 또 그러네, 네 말이.
무조건 누구 편들고 뭐가 문제가 아니고 내가 그때도 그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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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김세의 대표가 뭘 우리한테 뭐를 뭘 까라고 그건 좋아. 자기네들 메이저에서 얘기 못하는 무엇인가가 그러면 그런 걸 주는 건 좋은데 얘기를 우리가 하는 건 좋은데 뭔가 자료를 주고 아닌 거라는 뭐, 뭐 무슨 자료를 근거를 주고 우리한테 뭘 하라 그래야지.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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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 부분 내가 형, 형이 얘기해야겠다.
이거 나, 나 저거 그러면 나, 어, 나 쉴드 쳐. 아니면 그, 그거 아니면은 어떻게 할 거냐 그거지.
음, 음, 음. 알았어.
그, 그거는 제가 볼 때 그건 아닌 것 같고 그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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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용하는 거지 그게 뭐예요.
음,
그리고 그렇게 되면
어, 어, 잠깐만. 그 형이 얘기를 좀 해, 해, 해야겠다. 어떤 식으로.
그런 방송한다면 하지 말라 그래야죠, 형님.
어, 끊어봐. 어, 어.